내가 할 말이 없잖아. 사랑을 뭘로 하니? 뭐 가슴으로 하냐? 뇌로 하지? 반갑습니다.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주민.
정승욱입니다.
이제 잘한다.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뭐 찍으려고 하고 있죠?
맛잘알?
그게 뭔데?
맛잘알 단어 뜻 모르시나요?
아, 나 요새 잘 모르는데 하여튼 뭐 잘알 뭐 그거의 맛, 맛을 잘 아는 뭐 그런 건가?
네, 맞습니다.
아, 이거 편집 안 하면 내가 아재 되는 건데. 직원들이랑 회식을 빈도를 줄이고 조금 더 맛있는 거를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주로 나오는 게 내가 평소에 뭔가 덜덜덜 떨면서 내 돈 주고 먹기는 힘든 거, 그 이제 그 원장 주머니에서 나와가지고, 물론 이제 우리 직원들이 다 같이 고생해서 하는 거니까 이거 찍고 나면 우리 직원들 뭘 알 것 같은데 별로 사준 적 없잖아요 막 이러면서 이거 뜨면 간다 오마카세로 통째로 빌려가지고.
내 돈 주고 먹기 힘든
아무튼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결국에 맛에 대한 건데, 맛이 이제 영어로 하면 taste 같은 게 될 거고, 한자어로 얘기하면 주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게 똑똑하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맛미자.
진짜로. 그렇지 않을까요? 사실은 대부분이 모르겠죠. 일반 사람들은. 우리도 일반 사람들이긴 하지만 뭐 의사들도 사실은 잘 모를 거고, 치과 의사들도 많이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학교 다닐 때 배웠지만 거의 다 까먹었을 거거든요. 맛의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몇 개를 말씀을 드리고, 이 맛을 어떻게 느끼게 되는지에 대한 것도 저희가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맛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하셨는데, 학교 다닐 때 순서를 외우잖아요. 단맛, 짠맛, 신맛, 쓴맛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대학교 가기 전에 배운 거 말하는 거죠?
네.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단짠 신쓴으로. 우리 국민학교, 초등학교 했으면 이 혀가 이렇게 메롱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바깥쪽에는 뭐가 있고 혀 끝에는 뭐가 있고 안쪽에 뭐가 있고 전체는 뭐 느끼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배웠던 것 같아요. 그거 말씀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그 지도가 맞나요?
사실 그 지도가 잘못됐다고 배웠습니다.
배웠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차이가 좀 나는 건데, 우리는 학교 다닐 때 그 맛의 지도도 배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내 기억으로는 그거를 약리학 시간, 조직학 시간, 생화학 시간 해가지고 짬뽕으로 해서 배웠었는데, 이 지도가 틀리다라고 배우기는 배웠어요. 여기는 맛의 지도가 잘못됐다고 배웠어요.
잘못됐다 배웠습니다. 정확하게는 교과서에 그게 잘못됐다 이렇게 나오진 않았지만 교수님이 말씀을 하시고 제가 알기로는 2006년도에 네이처 논문에서 그 지도가 잘못됐다, 혀가 그 부위에 해당하는 그 맛만 느끼는 게 아니다.
그 지도는 좀 틀렸다.
틀렸다.
어쨌든 그러면은 우리 사람이 느끼는 게 단맛, 짠맛, 신맛, 쓴맛 맞나요? 그 네 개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우리 학교 다닐 때 우마미라고 해가지고 일본어가 맛있다가 오이시잖아요. 근데 여성형 표현은 오이시라고 하고 남자들은 보통 우마이라고 하거든요. 우마이. 똑같은 말이거든요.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몰랐습니다.
그 우마이에서 나온 맛, うまいの맛, 미 해가지고 우마미, 그 맛이 하나 있다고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5개로 알고 있었어요.
그 우마미라는 게 저희가 배울 때는 감칠맛, 그 MSG.
Monosodium glutamate 아이가 인스턴트 식품의 그 뒤에 성분표를 보면 다 있어요. L-글루탐산 나트륨, MSG는 그거의 약자인데 그게 어떤 맛을 낸다고요?
감칠맛을 낸다.
그리고 정승욱 원장님께서 MSG가 대표적인 거라고 했는데 일본 다시 중에 가다랑어라고 하나? 가쓰오부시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inosine acid, 이노신산이라고 해주고 그 두 개를 쳐서 낼 수 있는 그 맛을 감칠맛이라고 한다고 해요.
우마미라는 맛이 서양권으로 번역하기에 적절한 이제 표현이 없다고 들어서 우마미 맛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선 그걸 이제 감칠맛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걸 찍기 전에 정승욱 원장님하고 얘기했더니 한 개를 더 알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뭐죠 그거? 나는 그거 몰랐어요. 안 배웠어요.
올레오거스터스라고 지방맛, 기름, 맛,
올레오가 뭐라고요? gustus가? 소리가 작은데 <laughs> gustus가 이제 taste라는 거예요.
Taste.
맛, 이게 세 개가 다 똑같은 거지.
미국 사람들이 버터나 이런 기름진 걸 좋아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 맛을 이제 발견을 했는데, 이 맛이 고기를 예를 들면은 등급이 높을수록 단면에 마블링이 가지고 평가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기에 이제 적절히 지방이 결합되어 있는 그 고기가 먹었을 때 고소한 맛, 이 맛 때문에 많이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지방 맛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지방 맛은 고소함과 느끼함 같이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게 해석하면 되나요?
네네.
원래 느끼는 맛이 있었는데 이제 그걸 밝혀낸 거지, 그지?
그걸 밝혀낸 거죠. 네. 그래서 2012년도에 새로운 맛, 6번째 맛으로 인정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매운맛은 무슨 맛이에요?
매운맛은 이제 매운맛으로 봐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 그거는 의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의견도 있어요? 진짜?
네, 그거는 혀에서 느끼는 이제 통각의 일종이다. 그래서 아픈 맛이다. 그래서 통각이기 때문에 미각이라 하기는 이제 힘들다.
어렵다. 그거는 저희도 배웠어요. 그럼 뭐 나중에 정승욱 원장님이 매운맛 하나 있다고 또 밝혀내도 되겠는데. 보통 이제 매운맛을 내는 거는 캡사이신 때문이잖아요. 그죠? 맵다고 느끼는 게. 얘기를 하려는 게 뭐냐면 우리 매운 거 먹으면 어떻게 하죠? 하죠. 영어로는 뭐라 그래? 핫소스, 핫이라 그러잖아. 우리는 어떻게 뜨겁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그게 맛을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 그래. 이거 통각이라고 아픈 맛이다 라고 할 수가 없잖아. 이거는 통각이다.
통각
미각이 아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우리가 느끼는 맛의 종류에는 지금까지 밝혀진 걸로는 6가지가 있다.
6가지.
단, 짠, 신, 쓴, 감지.
감치.
편하네. 이제 주민 여러분들은 똑똑이가 되신 거예요.
그렇다면 그 맛을 어떻게 느끼는지 맛의 기전에 대해서 이제 알아봐야 될 텐데요. 이건 정승욱 원장님이 되게 정확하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나 잘 몰라요. 맛은 어디서 느끼죠?
맛은 이제 혀에서 느끼죠.
그렇게만 알고 계신가요?
뇌로 느끼는 게 사실은 정확하죠. 네.
그러면 내가 할 말이 없잖아. 모든 걸 다 뇌로 느끼지. 사랑을 뭘로 하니? 뭐 가슴으로 하냐? 뇌로 하지? 그러니까 내 질문을 잘못한 거일 수 있는데, 맛은 어디로 처음 자극이 가해지죠?
음식을 보면 눈으로 먼저,
니 또 뇌로 느낀다고 하려는 거지. <laughs> 눈으로 보면 맛있나?
눈으로도 비주얼적인 거를 예쁘게 플레이팅하고 이런 것도 사실 뭐 보기 좋은 음식이 또 맛있어 보이는 것처럼 사실은 시각, 촉각, 후각 다 감각을
일단 보고 여러 가지 감각을 이용해서. 어렵지? 원장님께서 방금 혀로 느낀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죠? 대부분의 주민 여러분들도 혀로 느낀다고 생각을 할 텐데 우리 입안에는 혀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혀랑 볼이랑 잇몸이랑 입천장, 입 안쪽에 편도, 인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맛을 느낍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면 혀에 뭐가 있죠?
혀에 아주 작은 수천 개의 이제 돌기가 있어요.
수천 개 있어요?
수만 개.
수만 개 있어요?
왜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냐고?
아 해가지고 주민 여러분들이 이제 거울을 보면 혀가 그냥 만화에 나오는 것처럼 빨간, 핑크빛, 하얀색 섞인 반원형, 타원형의 모양의 혀가 아니라는 거를 생각하게 될 거예요. 그 안에 여러 구조물들이 있거든요. 맨눈으로 보이는 구조물들을 이렇게 보면 유두라고 해가지고 여기 있는 유두랑 똑같은 거예요. 다 영어로 papilla인데 유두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입 뒤쪽에 있는 그 circumvallate papilla라고 해가지고 그게 한국말로 뭐죠?
성광유두,
성광유두 또는 이제 유광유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유광유두.
그 다음에 몇 개가 있는데 foliate papilla, filiform papilla, fungiform papilla 뭐 이렇게 있는데 잎새 모양으로 생긴 거, 그 다음에 실 모양으로 생긴 거, 버섯 모양으로 생긴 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생긴 유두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 유두에는 taste bud, 미뢰, 맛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를 들어본 적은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뭔지 모르지만 그 유두 안에 있는 미뢰가 맛을 느끼는 거죠. 미뢰가 꼭 혀에만 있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혀에 있지만 볼에도 있고 잇몸에도 있고 입천장에도 있고 하기 때문에 혀가 잘려도 맛을 느낄 수는 있는 거죠.
천장에도 있고,
그 어렵지. 결국에 음식물의 맛을 느꼈어요. 그 맛을 느꼈는데 이게 뇌로 어떻게 가노?
혀만 보면 앞에서부터 나눠서 앞쪽 3분의 2는 안면신경이 담당을 하고 혀의 뒤쪽 3분의 1은 설인신경.
그 어렵지. 뇌에서 나오는 신경이 크게 12가지가 있어요.
12가지. 네.
그 중에 순서대로거든요. 일곱 번째가 우리 때는 얼굴 신경이라고 배웠어요. 안면신경, facial nerve고, 아홉 번째가 우리 때는 혀인두 신경이라고 배웠는데 설인신경, glossopharyngeal.
안면신경.
Glosso가 혀고 Pharyngeal이 인두.
인두.
그 어렵지? 혀를 3등분 했을 때 앞에 두 개는 7번, 뒤에 하나는 9번.
7번, 9번.
그 신경을 타고.
네, 이제 측두부로 전달이 됩니다.
나는 잘 몰라. 그까지는 나는 잘 몰라. 똑똑하네. 또 오늘 찍은 게 맛에 대해서 총정리를 한번 해봤으니까 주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이 모두 맛잘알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지금까지 얼굴뼈 주민센터의 이주민이었습니다.
정승욱. 감사합니다.
코가 막혔을 때 맛을 많이 못 느끼는 이유는 뭘까요?
저희가 맛을 느낄 때 혀 말고 후각 부분에서도 맛을 느끼는 정도가 되게 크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냄새가 이제 코로 들어오면 코 안에 이제 점막 안쪽에 수많은 섬모가 있고 그 섬모들이 냄새 분자를 받아들여서 후각신경 통해서 이제 뇌로 전달이 되는데, 그 후각을 통해서 느껴지는 맛이 우리 혀를 통해서 느껴지는 맛 그 이상만큼 큰 관여를 한다고 알고 있어서 코가 막히면 맛도 잘 못 느끼고
헷갈리는데. 그렇다.
맛을 느끼는데 거의 절반 이상 차지하는 게 또 후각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냄새를 못 맡았을 때 음식 맛도 잘 안 느껴지는 것은
후각도 음식 맛을 느끼는데 아주 큰 관여를 한다.
그렇게 느끼면 되지 않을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우리가 보통 맛있는 데 갔을 때 보편적으로 아, 이 집은 맛있다.
저희 집에 둘째가 맛있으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빠 이거 맛있는 맛이다. 아빠 이거 맛있는 맛이야. 무슨 맛이야? 맛있는 맛. 그렇게 얘기하거든. 근데 이제 밝혀진 맛의 6가지에서 종합을 한번 해본다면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가 일단은 있을 거고, 기본적으로 그 안에서 단짠, 신, 쓴이 적절하게 섞여서 자기 선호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 맛집은 아, 나는 거긴 좀 달더라, 나는 거기는 좀 짜더라, 아 약간 좀 신맛이 나는데 쓴맛이 나는데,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다른 거지. 설명이 됐을까요? 그 질문만 가지고 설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게 교감 부교감으로 나가는 거라서, 그지? 오늘 그거까지 얘기해버리면 머리 터진다.